조금 가까이 이동해서 이야기를
좋아요.
가까이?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 어때요?
좋은데요?
자, 여러분, 제가 부산대학교에 대해서 <clears throat> 여러분, 제가 부산대학교에 대해서 찾아본 게 있다고 했잖아요.
와. 네!
우리 부산대학교의 귀여운 마스코트가 마스코트가 바로 독수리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어머, 알고 있었어요? 멤버들은요?
저도 알고 있었어요.
그럼 저 알고 있었어요.
그럼 그럼.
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찾아보니까 엄청 큰 인형도 있고 다양하게 귀여운 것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요.
근데
그래서 저희가 준비해 온 게 있잖아요.
맞아요. 있잖아요.
짜잔.
짜잔!
우리 어 혹시 마스코트 친구 이름 아시는 분? 하나, 둘, 셋.
와, 너무 잘하시는데?
어머! 사실
그니까.
그러게요.
저희가 이름을 맞추시는 분께 드리려고 했는데 다 알고 계시네요. 그쵸?
그러게요.
그러면 저희가 힘껏 멀리 멀리 전달을 드려볼까요?
좋아요.
그런데 아, 아 정말 조심하세요.
그런데 그쵸? 어, 혜린 씨가 말해주세요.
네, 다치, 다치시면
<laughs>
조심하셔야 돼요.
안 돼요. 알겠어요?
우리
네.
안전이 먼저다.
약속해야 돼요. 진짜 조심. 이게 운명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손 뻗고 있다가 잡으면 끝인 거예요.
네. 눈, 눈 감으세요.
알겠죠? 거기 끝에 포기하지 마요. 나 거기까지 던질 수 있어. <laughs> 포기하지 마.
와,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이쪽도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시작해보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 한, 한 번에 던질까요?
좋아요.
아니면 예.
There's eight. 그래서 한 번씩.
여덟 개나 있구나. 너무 좋은데?
저기, 저희가 또 이렇게 작은 친구에도 준비를 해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맞아요. 하겠습니다. 던지나요? <laughs> 던져요?
던지나요?
던져요? 아, 던지는 거야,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둘, 셋! 조심해요, 조심해요.
오케이, 오케이.
조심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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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받아! 잡으셨네요. 잡, 잡으셨나?
다음은 이거 내가 가져가고 싶은데
그니까요.
너무 귀엽잖아요. 아, 어, 밀면 안 돼, 밀면 안 돼, 밀면 안 돼. 알겠죠? 밀면 안 돼. 다들, 다들 하고 있어요?
저 하나 던졌어요.
나 눈 감고 던진다. 우!
조심하세요.
다들 됐어요?
어, 잡으셨어요.
저 마지막 하나 던져야 되는데, 어, 한이 언니 간다.
잡으셨어요.
오케이, 전 다 던졌기 때문에 좀 놀고 있을게요.
저는 그럼 이쪽으로 빠르게 이동해서 Okay. I'm gonna throw this in three, two, one. You guys have to be careful though. 조심해야 돼요. 알겠어요? 알겠습니다.
떨어뜨렸어.
갑니다. 하나, 둘, 셋.
어, 잘 던졌다. 잘 던졌다.
됐어요? 다들 성공하셨나요?
오!
어, 오케이, 오케이. 어, 혜린 씨 또 실패예요?
아, 어떡하지?
어, 감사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왜 이렇게 뭐
핑키봉 잡고 있는 친구분한테 던져볼까요? 오케이.
잡으셨 잡으셨나요? 잡으신 것 같아요.
잡으신 분, 못 잡으신 분 다들 오늘 저희와 함께 했기 때문에 모두 행복한 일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축하해요. 맞아요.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어, 인형도 이제 열심히 해주시고 해주셔가지고 저희 다음 곡 맞죠? 다음 곡 마지막 곡인데요.
아,
아, 그러게요.
시간이 왜 이렇게 빠를까요? 저희도 아쉬워요.
그러니까요.
마지막 곡 HowSweet 할 건데요.
예.
그 전에 저희가 좀 더 재밌게 즐기기 위해서 어, 응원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간단하게.
오, 좋은데요? 그러면 제가 먼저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같이 연습합시다. 알겠어요?
좋아요.
Okay, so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하면
How sweet it tastes.
와와와와 이미 아시네.
이미 아시는데?
<laughs>
엄청난데?
저 방금 깜짝 놀랐어요. 저 방금 소름 돋았어요.
오.
와, 그러면 혹시라도 모르니까 연습을 한 번 더 해볼까요?
그래요. 우리 우리 연습 한번 우리 연습 한번
좋아요.
해봅시다.
해볼까요?
해봅시다.
좋아요. 그러면 가봅시다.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How sweet it tastes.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Okay, we're
Oh,
오,
ready.
oh, 너무 잘해요.
기대된다.
기대됩니다. 저희 그러면 다시 도, 자리로 돌아가서
어,
How sweet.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연습한 대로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 알겠죠?
마지막 곡인 만큼 재밌게 즐겨주세요.
예!
HowSweet? Let's go!
All I know is now 알게 됐어 나. I know 그동안 맨날 always up and down. No more 생각 또 생각 spinning round and round changing my mind. 수상 서둘렀지 이런 소리. No more how it's supposed to be. 그만해 'cause it's clear.
It's simple. It's like biting an apple. Toxic lover, you know better. 거기 숨지 말고 얼른 나와. You little demon in my storyline. Don't knock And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How sweet it tastes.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How sweet it tastes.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Now that I'm without you. 난 더는 묻지 않을래. How sweet it tastes. 알려주지 않아도 돼. How sweet it tastes. Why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Now that I'm without you. 모든 게 typical. So I've been praying so hard for a miracle. 부르고 있어 나의 이름을. 더는 안 봐 drama. It's good karma. On scoring thousand times. 다 알고 있어 뻔한 숫자일 뿐이야. 완전 쉬운 공식이야. It's like biting an apple. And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How sweet it tastes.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How sweet it tastes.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Now that I'm without you. 나 더는 묻지 않을래. How sweet it tastes. 알려주지 않아도 돼. How sweet it tastes. Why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Now that I'm without you. I'm away, I'm feeling my own way. I'm in it. 'Cause me and you are different. So I won't stay. 소리 질러! I'm feeling my own way. I'm in it. 'Cause me and you are different. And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How sweet it tastes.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How sweet it tastes. Yeah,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Now that I'm without you. 난 더는 묻지 않을래. How sweet it tastes. 알려주지 않아도 돼. How sweet it tastes. Why don't you know how sweet it tastes? Now that I'm without you. Toxic lover, you know better. 거기 숨지 말고 빨리 나와. You little demon in my storyline. Don't knock on my door, 너 얼른 나가버려. Toxic lover, you know better. 거기 숨지 말고 얼른 나와. You little demon in my storyline. Don't knock on my door, I'll see you out.
고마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고마워요.